안녕하세요 여러분, 집파는아저씨입니다. 오늘의 집은 부천 역곡동 신축 아파트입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, 베란다 2개 있는 집이고요. 역곡역이 6분, 소사역이 9분, 바로 옆에 큰 마트도 있습니다. 시장, 홈플러스, 영화관, 출닥산 산책로도 있고요. 초중고도 도보 5분밖에 안 걸려서 인프라 형성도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. 남향의 집으로 채광도 아주 좋은 집이고요. 안방이 넓은 베란다에서 차 한잔의 여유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안방 욕실 좋은 것이 많은데 이 집은 샤워 공간도 충분히 나오는 크기이네요. 제일 중요한 가격은 4억대입니다. 입주금 부족 시 3, 4%대 금리로 전액 대출 도와줄 수 있습니다. 기대출 있으신 분, 신용점수가 낮으신 분, 4대보험 미가입자분, 조건이 안 되셔서 내 집 마련 못하셨죠? 자, 저희 대출 전문 부동산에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기대출 있으신 분 저금리로 대환도 가능하고요. 원하시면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1금융권 3, 4%대로 여유자금 최대 1억 원까지도 대출 가능합니다. 영상에 없는 집들도 많습니다. 조건에 맞는 지역과 집 꼭 찾아들 수 있습니다. 편하게 상담 받으셔서 현재 내시는 전세 이자, 월세와 비교해보시고 이로운 쪽으로 내 집 장만 도와드리겠습니다.